안녕하세요. 저는 38살 강효실이라고 합니다. 현재 두 아이의 엄마이고요. 직장을 그만두고 타샤스쿨을 다니고 있는 수강생입니다. 한 1년 정도 됐고요. Flower and Gardening이라는 수업을 처음 시작하였고요. 이제 두 번째로 gardening에 좀 더 관심이 생겨서 Gardening and Planterior를 배웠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플라워 기초식물을 배웠습니다. 제가 하고 싶다는 확신이 정확히 생겼고요. 식물을 일단 죽이지 않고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타샤스쿨은 환경도 너무 깔끔하고 좋지만요. 선생님들께서도 너무 친절하시고 재료를 아끼지 않으세요. <laughs> 그래서 배울 때마다 항상 양손 가득 이렇게 가지고 집에 돌아가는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화훼 장식 기능사나 이런 부분으로 좀 더 전문적인 과정으로 수강을 할 계획입니다. 그 기존에는 좀 스트레스와 미래 전망이 없었다고 하면 이제 앞으로는 꽃과 이제 식물을 가꿈으로써 제가 노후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친구를 찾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. 나에게 타샤스쿨이란 제 삶의 앞으로 미래를 함께 해준 길을 찾아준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